환연사 커뮤니티에서 민경의 학폭설이 터지자 누리꾼들의 반응은 대체로 유식 민경이 나온 대전 예고는 학폭 없기로 유명한 학교였는데 소설도 적당히 써야지. 민경은 고등학교 3년 내내 실기 1등한 독한 사람이었단다. 누가 봐도 유식은 여출에게 인기가 있을 캐릭터고 잘생겼고 순둥하고 장기연애 의리도 있고 자기 일도 열심히 하고 진정성도 있어 환연과도 잘 맞는다 등의 반응입니다. 또한 정원규에 대한 미담도 나왔는데 같은 학교 다녔는데 밥 잘 사주는 착한 사람이었고 5명 팀플했는데 1명 자퇴 1명 외국인이라서 개고생했는데 하드캐리 잘해줬다. 뭔가 TV에 나올 성격이 아니라 되게 신기하다. 애망원 봉사도 자주 다녔다고 합니다. 한편 일본 6월 말 스포에서 민경 유식 재결합과 환승 한 커플 있다는 스포가 있었는데 백현 환승할 듯하고 여시 스포에 의하면 현지가 크게 잘못을 해서 헤어졌다고 하는데 백현이 이별 편지 내용도 그렇고 오랫동안 연애 못했다고 얘기한 게 저 영향인가 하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누리꾼들은 유식 민경 가짜 이별은 모르겠고 결말이 재결합이니까 지인들이 이 정도로 난리지. 환승이었으면 위장 이별 말도 안 꺼냈을 듯. 지인들도 평소에 많이 싫어했나 보다. 스포가 한두 명이 아닌데 개유난을 떨면서 사귀었나? 연영과 출신이던 무용수가 배우하고 싶어 한다도 맞췄는데 이 정도면 지인 모아놓고 발표회라고 할 정도로 유식민경 여기는 터지는 스포들이 유독 많고 하나같이 일관된 거 웃기네 등의 반응입니다.